예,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예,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오늘은 십칠 절까지 세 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다 소리 맞추셔서 저하고 합독하십니다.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십칠 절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아멘. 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 예수님을 믿는 이유, 여러분 예수님을 왜 믿는다고 생각하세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예수 믿으세요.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요? 그리고 권사님 만약에 그렇게 그분들이 질문한다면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아, 꼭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아니 내가 바빠 죽겠는데 왜 예수를 믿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뭐라 그러시겠어요? 예? 왜 예수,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를 뭐라? 대부분, 대부분 예수 믿어야 잘 돼요. 예수 믿어야 축복받아요. 예수 믿어야 평안, 평안이 와요. 뭐, 어? 예수 믿어야 복을 받아요. 예수 믿어야 자식들이 잘 돼요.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면 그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금방 쉽게 이해를 해. 아, 얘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음, 예수 믿으면 어려움이 와요. 예수 믿으면 고난이 와요. 핍박이 와요. 박해가 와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한 사람도 예수 안 믿을 거예요. <laughs> 그죠? 근데 어떻게 여러분 보세요. 정말 예수님을 진짜 믿으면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그 의의 자녀로 살다 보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다 보면, 살려고 하면, 선한 양심을 지키려고 하고 바른 정신으로 살려고 하면 어때요? 고난이 옵니다. 맞아요. 참 그러면 이게 참 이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아, 누가 고난이 오고 박해가 오고 핍박을 받고 아 그러려고 예수 믿냔 말이에요. 다 잘 되고 복 받고 평안하고 어려운 것도 해결되고 그러려고 예수를 믿는데, 진짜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처럼 고난을 받는다. 야, 이게 복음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함부로 얘기하기가 어려워. 진짜는 얘기하기 어려워. 왜 그러냐면 확 하고 부담이 오거든. 저도 목회를 하면서 진짜 목사가 한번 돼봐야 되겠다. 진짜 성도들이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인기가 있든 인기가 없든 진짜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해봐야 되겠다. 그랬더니 와, 교회가 막 성장을 하다가 교회가 뚝 떨어져. 저는 교회를 개척하고서 일 년 만에 교회를 자립한 사람이에요. 일 년 만에. 한 명도 교회는 없이 교회를 개척했거든요. 일 년 만에 교회 자정. 그, 그때 당시에는 한 달에 월세를 삼백만 원 내고 관리비를 백만 원 내니까 한 달에 사백만 원이 고정. 거기다가 에, 또 나간, 여러분 교인 한 명도 없는데 그걸 어떻게 감당을 해요? 근데 일 년 만에 그게 되더라고. 근데 사실 그때는 부흥의 목적을 맞춰서 그냥 에, 메시지나 모든 것들이. 그러다가 하나님이 어느 계기를 통해서 너 진짜 복음을 좀 전해라. 교회 성, 사람들을 많이 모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영혼이 건강하게 하는 데서 한번 맞춰봐라. 그래서 제가 공부를 다시 했어요. 저는 대학교를 두, 두, 두 번 공부를 해요. 학사, 학사, 학사를 두 개 갖고, 어? 대학원을 다 고, 주, 주, 어, 하고, 그리고서 목회를 나왔는데 다시 공부를 했습니다. 다시. 대학원에 들어가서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신, 근데 그리고 목회를 했는데 교회가, 목회가 더 잘 돼야 되잖아요. 이 성장이 뚝 멈추는 거예요. 막 개인적으로 어려움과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저는 그래서 그때의 그 답을 이 베드로전서 말씀에 찾았어요.
아, 하나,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은 사람들의 영광을 받으며 왕되며 높은 곳에서 호의호식을 누리며 인기를 누리며 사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버림을 받고 홀로이 외로이 고난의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신음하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우리는 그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되고 싶지 않아요. 그렇죠? 자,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어, 오늘 삼 장 말씀에도 나오지만 <clears throat> 어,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면 우리들의 삶에는 반드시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온다. 예수님도 그랬어요. 고난의 때가 온다. 박해를 받을 것이다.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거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거를 피하려고 하고 하지 말고 그것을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라. 이겨나가라. 음? 이 베드로 전서 오늘 읽었는데, 이 베드로 전서가 기록될 당시는 로마의 네로 황제가 기독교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극심한 박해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잡혀서 고문을 당하고 화형을 당하고 짐승들의 밥이 되어져 찢겨 죽이고 막 엄청난 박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어떻게 믿음을 지켜요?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한번 싹 지나가면서 그 바이러스 때문에 무서워서 교회 떠난 사람도 많거든요. 근데 예수 믿는다면 잡아다가 고문하고 죽이고, 죽이는 것도 가장 고통스럽게 누가 예수 믿겠냐고. 근데 예수님 그 예고해, 예고했거든요. 그러면 이때에 이 고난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믿음으로 무장해야 되느냐. 한번 따라서 주시기 바랍니다. 소망의 믿음. 시작. 소망의 믿음. 소망. 소망. 도대체 어디다 소망을 두느냐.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소망 없으면 못 삽니다. 우울증 걸려서요, 암만 돈이 많고 암만 뭐 세상에서 인기를 누리고 그래도 못 살아요. 소망 없으면. 지난 주일날 이제 저희 어머님이 서울에서 이제 사시는데 아침에 교회를 가려고 가시는데 갑자기 뭐 앞에 뭐가 퍽 하고 떨어지는데 보니까 청년 하나가 앞에 눈앞에 툭 떨어지더래요. 놀라가지고 이게 뭐야, 어디 뭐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그 높은 곳에서 청년 하나 떨어진 거예요. 아파트 상, 그 높은 빌딩에서. 그래 보니까 막 나중에 입에서 막 그냥 피가 쏟아, 스스로 떨어져 자살한 거예요. 그걸 눈앞에서 본 거예요. 막 벌벌벌벌벌 떨려. 좀 이따 이제 막 폴리스, 경찰들이 오고 막 그 세상 세상 살다가 이런 일을 다 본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머니를 위로할 바가 없어가지고, 어머니 그 사람 어머니 위로 떨어졌으면 어머니도 천국 가실 뻔했어요. 어, 빨리 잊어버려요. 빨리 잊어버려요. 제가 예전에 수지에서 목회할 때 저희 아파트, 아파트 살던 그 건너편 앞동에서 여름이었는데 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점심 때 식사하기 집에 들어와서 밥을 먹고 있는데 뭐가 하나 퍽 하나 떨어, 뭐가 떨어졌지? 무슨 떨어지는 소리야? 그리고 밥을 먹었는데 좀 이따 막 앰뷸런스. 다시 보니까 정신병원에 입원했다가 퇴원한 바로 그날 얼, 얼굴도 모르고 보지는 못했지만 바로 그 소리가 들리는 앞동에서 그 여자분 한 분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었어요. 근데 그 소리만 들었는데도 그 트라우마가 며칠 가더라고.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오이시디의 자살률 일 위입니다. 지금 뉴스에서 맨 이 정치인들 싸우는 얘기만 나오지 지금 이런 거 얘기 안 해요. 경제가 성장하고 잘 먹고 잘 살면 행복할 것 같지만 아닙니다. 노인들 자살률, 청년들, 청소년 자살률, 이거 다 일 위입니다. 왜 그래요? 소망이 없는 소망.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면 믿음으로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그 능력까지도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살아가는 동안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들 어려움 없는 분들이 있어요. 어려움 없는. 자, 우리 권사님들 사정을 백 퍼센트는 몰라도 기도 제목 주신 내용들 다 알고 있는데 다 기도 제목이 있어요. 다 어려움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또 가정의 자녀들 뭐 두루두루 다 보면은 아, 예수 믿는데 걱정 근심이 다 떠나야 되는데 왜 어려움이 있지? 예수 더 잘 믿으려고 하면 자꾸 왜 또 기도 생활을 방해하고 예배 생활을 방해하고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저도 목회하다가요 진짜 목사가 되려다 보니까 목사들에게 목사들끼리 비방을 당하고 막 모함을 당하고, 야, 무섭습니다. 목사들끼리도 그래요. 진짜 목사가 되려니까 어려워요. 진짜 목사가 되려니까 성도들도 알아주지 않아요.
사람들이나 좀 웃기고 쇼나 좀 하고 시나 읽고 뭐 이상 유명한 사람들 얘기나 갖다 대. 그러면 성도들이 눈이 멀어져서 이러는데, 진짜 십자가의 말씀에 복음을 전하면 다들 관심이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을 무서워해서는 안 돼요. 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이겨내는 방법, 오늘 기도의 제목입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이 주인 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맡겨야 돼요. 나는 종이잖아요. 우리는 주님의 종이잖아요. 주인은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주인 되신 예수님께 맡기면 내가 걱정하고 내가 걱정할 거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할렐루야. 주님이 하시겠다는 게 넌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우리는 내가 다 염려 근심해. 그런다고 됩니까? 연세들이 잡숴가면, 제가 우리 부모님들도 연세 들어가시는 걸 이렇게 모습 보니까 막 불안한가 봐요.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랬는데도 불안한가 봐요. 그렇죠? 몸이 마음대로 안 되고 건강도 마음대로 안 되고, 그렇죠? 살 날은 얼마 안 남은 것 같고 막 그런 게 오겠죠. 여러분, 그런다고 해서 그게 됩니까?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젊은 아이들도 급성 피부 어, 저 뭐야 혈액암에 걸려서 나이 스무 살밖에 안 된 아이들도, 그죠? 여러분, 생명과 건강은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사는 날까지 생명 주님께 맡겨놓고 건강도 맡겨놓고 우리의 가족들, 자녀들 모든 것 주님 맡겨놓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님 도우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지금은 어려워도 이 어려움으로 인해서 결국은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들의 삶에 더 큰 뜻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말고 어려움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맞서서 소망의 믿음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여러분, 나라와 민족 위해서 또 교회 위해서 가정 자손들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